먹고 있는데 갑자기 그렇게 찍으신다고요?
그럴 수 있지. 뭐 시켰어?
저요? 상하이 버거요.
어, 요즘 소스를 그렇게 줘?
아니요, 이거 오빠 다른 거 드신 거 같은데 소스가 들어있었어요.
아, 따로? 아, 그래? 성원이 너 뭐 먹었어?
저요?
어.
더 먹을게요.
뭐 하는 거야?
죄송해요.
뭐 하는 거지?
귀여운지. 상하이 먹었어요?
나도 햄버거 먹고 싶긴 하다.
<laughs> 형 속 안 좋잖아.
그럴까? 빵을 안 먹는데 토스트를 하나 먹긴 먹었어.
음,
집에서 뭐 하나 먹었었는데 뭐 먹었지? 뭘 먹었지?
계란?
어, 계란찜 있던 거 먹었구나.
여보세요?
계란찜.
네. 어떤 거? 어어어. 아니지. 내가 왜 다녀? 그랬나? 뭐, 그랬을걸요? 어. 왜요? 어. 그 감독, 거기 때 그 뭐야, 그 감독님하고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누가 나가든 간에 애들이 뭐 제작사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을까 모르겠다.
거기 대기실 같은 게 있나?
없었던 것 같아요. 아마 차에서 바로 나갈 것 같아요.
아, 네가 없는 거 같다 그랬지?
어, 없어요, 형. 그런 거. 그냥 가게예요.
응.
그럼 리딩을 어디서 해?
그, 말 그대로 거기 그냥 술자리 그거 모여있는데, 그런 데서.
그냥,
뭐 리딩을 진짜 하는 거 아니고 작가랑 리허설 한다는 개념이라
응, 응.
그냥 작가랑 얘기하고 그런 거겠지 뭐.
보니까 그냥 뭐 그 패널들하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얘기 좀 하고 그런 거 같더라고.
저 전에 했을 때는 그냥 차로 오셔서 얘기만 하시고 차에서 대기하다가 바로 나가서
응. 어. 아.
음.
했었어요. 근데 자꾸 찍으시는.
그리고 앞에서 기억하고.
와, 차 막히는 거 봐. 그 얘기 하던데? 그 안에 카메라가 다 숨어 있다고?
어,
그 난 카메라를 샀어.
오, 어떤 걸로 하셨어요?
맘 먹고 샀어. 오즈모 포켓이라고 샀어.
오,
다음 주에 온대.
근데 오빠 열일하셔야 되네요, 진짜.
이래야 돼. 서원아, 부탁해.
네.
영화는 뭐 없냐?
영화는 지금 유튜브 찍을 때
홀리. <laughs> 아이고.
계속 옆에서 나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어.
네. 어떡해요?
알려줄까, 지혜야?
어떡해요?
김태희, 송중기 계속 이런 얘기해. 장동건.
왜? 이름 얘기하는 게 무슨 상관이야?
에이. 아, 형이 편집하겠다, 소리는.
입 모양만 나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러면?
마스크 갖고 다니니? 어, 있구나.
마스크 있죠?
눈까지 덮어.
눈만 보이. 아, 저 전에 그 고고성 했던
눈까지 덮어, 이렇게.
어.
것도 <laughs> 눈만.
어, 얼굴 보이지도 않아.
근데 오늘은 감기 걸려서 마스크 하고 왔어요.
잘했어.
아니에요. 그만 찍으세요.
<laughs> 어, thank you.
오빠,
어, 뭐야, 이게?
사탕이요.
어.
매니저님 운전 끝나면 드릴게요.
야, 지금 줘 그냥.
아, 얘 뭐 씻고 있어.
어, 드려도 돼요? 아, 그래요?
네, 저 지금 껌 씹고 있어요.
아, 그래?
얘 졸음 깨는 껌을 항상 씻고 있더라고.
그러니까 이게 핸드폰은 카메라 전환을 하려면 이걸 껐다가 켰다 이러면 두 번 클릭하면 셀피 모드, 두 번 하면 전면 모드, 막 이렇게 카메라.
아. 오, 오,
아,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오즈모 포켓. 오즈모 포켓.
오, 오, 좋네요.
그리고 화질도 좋고.
아, 그래요?
이게 어쩌건 한 2년 전 핸드폰이다 보니까 어쨌건 그리고 핸드폰 카메라가 렌즈 사이즈 때문에 어쩔 수 없어.
그쵸.
홍대 신촌 사람들 여기서 많이 마시더라고.
예전에 그리고 제가 골든타임 모임했을 때 여기서
응.
음,
들이 여기서 많이 마시더라고. 이상해. 요 근처 사는 사람들.
음, 많아서.
옛날에 그 끼고 왔으면은 10분 더 늦었을 거야.
그래서 브리또?
응.
나 10팩씩.
그래. 그래, 브리또 도착해.
아니, 그러지 마. <laughs> 갑자기 녹화를 왜 누르는 거야?
눈뚝 유튜브.
왔으니까 인사하는 거지.
형도 한번 나와야죠.
아니.
그쵸.
나올 수가 없어. 얼굴이 이렇게 살쪄가지고 뭐 어딜 나온다고.
나올 거야, 형.
이게 이제 올라가.
편집 요청. 제발.
아, 편집 불가.
컷, 컷.
편집 제발.
그 남자.
성이 너 살 많이 빠졌다며?
누가 그래?
아니야? 운동하면서 많이 빠진 거 아니야?
누가 봐도 안 빠진 것 같은데?
아니, 전 네.
한 그래도 3, 4kg 뺐잖아.
지혜야 혹시 많이 아니요, 1kg 빠졌을 거예요.
3, 4kg 뺀 거 아니야? 1kg?
네.
왜 이렇게 못 빼? 복싱 하는데?
아니, 그게 제가 이틀에 한 번꼴로 가는데 안 가는 날 그렇게 먹어요.
어. 어.
어,
그러니까 건강한 돼지가 되었어요 지금. 되게 건강해요 지금.
나는 복싱 할 땐 78kg까지 그냥 빼.
근데 그게 잘 빠지긴 해요.
복싱 할 때는.
형 지금 몇 킬로인데?
어,
지금 89.
아, 형 많이 쪘다. 형 저랑 근데 형 진짜 안 쪄 보이네요.
89?
저랑 4kg밖에, 형이랑 나랑 5kg밖에 차이 안 나네.
아니야, 배가 많이 나왔어, 배가.
아니다, 4kg.
내가 한 번도 86을 넘어간 적이 없어.
근데 78까지 빠진다고 복싱하면?
그치, 78 정도까지 뺐지.
아, 혹시.
82에서 78.
<laughs> 얘 되게 돼지같이 나온다.
아니, 복싱 그렇게 좋은데.
뒤돌아.
나 이거 벗고 들어갈게.
하나, 한 번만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일단 들어가야겠다. 내가 갈게.
41인가요?
이게 40 됐습니다.
40 되셨어요?
80년생이.
저는 41.
아, 학번은
네. 97인데 생일이 빨라요.
아,
네.
형님 저
뭐야?
아니 유튜브 하는데
유튜브에?
별걸 다 합니다.
정말 소톡하고 다. 연기 하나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다.
아니 근데 워낙 그냥 이런저런 거 좋아해서.
네. 네.